칠월 삼 주차 박소연 노무사
위클리 라움 윤상준 노무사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네, 두 번째 위클리 에이치알 전해드리겠습니다. 어, 무노조 경영으로 유명한 삼성전자에서 노동조합이 생겼다라는 것도 굉장히 큰 이슈였는데, 삼성전자 노동조합이 이번 주에 첫 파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삼만여 명의 조합원 가운데 육천오백여 명이 참석을 했고요. 어, 화성사업장의 정문 앞에 모여가지고 피케팅 등의 방법으로 쟁의행위를 한다고 합니다. 뭐 쟁의행위를 하는 목적은 사업장의 생산에 차질을 일으켜서 매출을, 어, 이렇게 좀 감소를 시키는 과 동시에 조합의 교섭력을 높이기 위한 것이고요. 그 조합에서 지금 요구하는 것들은 임금 인상률과 유급휴가 약속 이행 등이라고 합니다. 어, 이러한 그 쟁의행위가 발생을 했었을 때 노무적으로 이슈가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파업에 참가하는 근로자들의 임금을 어떻게 지급을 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어, 당연히 노-, 노동조합의 쟁의행위에 참여하는 경우에는 무노동, 무임금 원칙이 적용되기 때문에, 어, 임금을 지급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회사 또한 부담하는 의무가 있는데요. 회사는 쟁의행위의 어떤 법적인 효과를 보장하기 위해서, 어, 쟁의행위에 참여하는 근로자들의 업무를 대체하기 위해서 그 사업과 관계없는 자를 채용해서 대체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쟁의행위에 참여된 근로자들이 수행하던 업무에 대해서 도급 또는 하도급을 줄 수도 없는데요. 어, 이를 반대로 해석을 하면은 쟁의행위에 참여한 근로자들의 업무를 이 사업과 관계 있는 자, 그래서 사업장 내에서, 어, 차-, 파업에 참여하지 않은 조합원들이나 아니면 비조합원들에 대해 가지고 그 업무를 부담시켜서 사업장을 유지시킬 수도 있고요. 그리고 사업장 내에 타 부서에 있거나 타 사업장에 있는 근로자들의 일시적인 전보 조치를 통해 가지고도, 어, 그 업무를 대체하는 것은 허용이 됩니다. 그리고 신규 채용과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문제가 되는데요. 어, 만약에 그 업무를 대체하기 위한 목적으로서 신규 채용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 대체근로 제한의 금지에 위반이 되는 행위일 텐데요. 원래 예정되어 있었던 신규 채용 등은 아무런 문제 없이 그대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 그 목적성에 대해 가지고 항상 좀 다툼이 발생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쟁의행위가 발생하는 기간 동안에는 신규 채용을 중단하는 것들이 뭐 일반적인 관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쟁의행위가 발생했었을 때 어떤 식으로 인사관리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도 꼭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